구월은 만물이 약동하고 봄에 심은 동작물들이 그 결실을 향해 하루가 다르게 무럭무럭 성장하는 시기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강한 자극을 받으면 이를 견뎌내기 위해서 저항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근섬유에 상처가 생기게 되고 근육은 이렇게 생긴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서 특유의 재생력을 발휘합니다. 영국의 유명한 과학자 알프레드 웰리스의 어릴 적 이야기입니다. 소년 알프레드는 어느 날 나비가 고치를 뚫고 나오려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애를 쓰며 몸부림치는 모습이 안타까웠던 소년 알프레드는 고치의 끝을 살짝 찢어주었습니다. 그래서 나비는 쉽게 고치에서 나오게 됐죠. 제가 이틀을 연습하지 않으면 우리 동료들이 알고, 제가 삼 일을 연습하지 않으면 관객들이 압니다 라고 말합니다.
먼저 오늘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아, 대회에 임해주신 우리 선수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오전에는 바람도 불고 안개가 많이 쪄가지고 추웠습니다. 이천 년 핑골프대회 일 회 대회를 시작한 지 어느덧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고 이십삼 회라는 대회를 개최하면서 주니어 골프 발전에 힘을 보태왔습니다. 대회는 날이 갈수록 참가 선수가 증가해 올해 출전 선수만 이백이십팔 명, 많은 선수들이 치열한 경기를 펼치게 되었습니다. 더불어 꿈나무들의 경기를 지원하여 주신 후원사와 협찬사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어, 선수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고 골프 발전에 힘을 보탤 것입니다.
이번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거나 약간의 뭐 운이 따르지 않아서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거두었더라도 우리 주니어 골퍼 여러분 모두는 이미 충분한 기량을 갖추었고 앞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고부가 일 위가 선정되고 이 위가 백카운트로, 올해 오늘 여고부가 십구 개 조가 출발을 했는데 백 나인에 열아홉 개 조가 백을 못 돌다 보니까 전반전 돌은 나인 홀 가지고 채점을 하게 돼 있어요. 그 규칙에 나와 있는 그대로. 그러다 보니까 백카운트는 어떻게 했냐? 나인 홀이 똑같은 세 선수, 네 선수를 두고 후반 사, 오, 육, 칠, 팔, 구 여섯 개 홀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동타가 나오면 칠, 팔, 구 세 홀을 다시 봅니다. 그래서 동타가 또 나와서 십팔, 저 팔, 구 번 홀서부터 구 번 홀 동타, 팔 번 홀 동타, 칠 번 홀 동타, 육 번 홀에서 스코어가 갈려서 일, 이, 삼, 사, 위가 결정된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꿈의, 꿈을 향한 어, 여정을 늘 응원하겠습니다.
가누다 베개 더블 세트, 오덴세 노드 육 인조 세트, 라한호텔 통합 숙박권이 수여되겠습니다.